현지 시간 어제 저녁 미국 플로리다주의 마러라고 리조트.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머물고 있는 이곳에 검은 차들이 줄줄이 들어갑니다. 트뤼도 캐나다 총리의 행렬입니다. 공개된 트뤼도 총리의 일정에 마러라고 리조트 방문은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깜짝 방문입니다. 이번 방문은 트뤼도 총리를 태운 비행기의 동선을 추적한 캐나다 신문의 보도로 처음 알려졌습니다. G7, 즉 주요 7개국 지도자 가운데 미국 대선 후 트럼프 당선인과 대면 회동한 지도자는 트뤼도 총리가 처음입니다. 트뤼도 총리의 전격적인 미국행은 관세 폭탄을 예고한 트럼프 당선인을 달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25일 범죄와 마약이 멕시코와 캐나다를 통해 미국에 쏟아져 들어온다면서 멕시코와 캐나다가 이를 해결할 때까지 두 국가에서 수입하는 모든 제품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폭탄 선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뤼도 총리는 트럼프가 그런 발언을 할 때는 그것을 실행할 계획이라며 관세 폭탄이 현실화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대응을 고민해왔습니다. 특히 캐나다 수입품에 대한 25% 관세가 캐나다인뿐만 아니라 미국인에게도 해가 되리라는 것을 추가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트뤼도 총리의 이번 방문에는 국경 문제를 책임지는 도미닉 르블랑 캐나다 공공안전부 장관이 동행했습니다.
Identifier les <clears throat> préoccupations quant au
르블랑 장관은 트럼프 2기 관세 구상이 나온 직후 캐나다 정부가 8,800km에 달하는 국경에 드론, 헬기, 국경 요원을 추가로 투입해 안보 우려를 해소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캐나다는 미국의 최대 교역국으로 지난해 캐나다 수출액의 4분의 3 이상인 5,927억 캐나다 달러, 우리 돈 약 591조 원이 미국 수출에서 나왔습니다. 일자리 200만 개가 무역에 의존하고 있어서 고율 관세가 현실화한다면 경제에 큰 타격을 입습니다. 특히 집권 9년 차를 맞은 트뤼도 총리는 낮은 지지율로 정치적 입지가 크게 흔들리는 상황이라 이번 회담의 성과가 본인의 정치적 명운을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SBS 최고은입니다.